미국의 육십 번째 대통령 선거이자 제사십칠 대 대통령을 선출하는 대선은 이천이십사 년 빈칸 오 일에 시행될 예정이다. 빈칸에 들어갈 시기는 무엇인가? 십일월. 가족 중 한 사람이 사망한 후에 다른 사람에게 재산에 관한 권리와 의무가 넘어가는 것을 상속이라고 하는 반면, 고인이 살아있을 때 자신의 재산을 무상으로 다른 가족에게 넘기는 것은 이것이라고 한다. 이것은 무엇인가? 증여. 우리나라의 광역시는 총 몇 개인가? 여섯 개. 이 인물은 조선 후기의 풍속화가로 군선도병풍, 풍속화첩, 투견도, 소림명월도 등의 작품을 남겼다. 이 인물의 이름은 무엇인가? 김홍도. 이 인물은 중화인민공화국의 제칠 대 국가주석으로 중국 체제 특성상 명목적으로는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총서기이나 실질적으로는 중국 내 정치 서열 일 위라고 할 수 있다. 이 인물의 이름은 무엇인가? 시진핑. 우리나라는 만 몇 세부터 선거권을 가지는가? 십팔 세. 서울과 런던은 서머타임을 적용하지 않을 시 몇 시간의 시차가 나는가? 아홉 시간. 한 번 들어서 양쪽을 얻는다는 뜻으로 한 가지 일을 하여 두 가지 이익을 얻는 것을 이르는 말은 무엇인가? 일거양득. 부모와 자식 간은 몇 촌 관계인가? 일촌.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인 한라산의 높이는 해발 몇 미터인가?
천구백사십칠 미터. 인도의 카스트 제도는 이것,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라는 네 가지 계급으로 이루어진 신분제도를 일컫는다. 힌두 사회 내의 최상위 계급이자 성직자나 학자 계급을 뜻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브라만. 현재 서울특별시 교육감으로 최초로 삼선에 성공한 인물의 이름은 무엇인가? 조희연. 이 조직은 아프가니스탄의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 테러 단체로 이천이십일 년 아프가니스탄의 단일 여당이자 집권 세력이 되었다. 이 조직의 이름은 무엇인가? 탈레반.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 고등학교에 전면 시행되는 제도로 학생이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의 학점을 취득하여 졸업하도록 하는 제도를 일컫는다. 이것은 무엇인가? 고교학점제. 다음 중 디즈니랜드가 있는 나라가 아닌 것은? 이탈리아. 이것은 환자가 병원에 내는 돈과 건강보험공단에서 병원에 주는 돈을 합친 금액으로 진료, 검사, 입원, 수술 및 처치, 약제와 재료, 예방 등 다양한 행위를 포함한다. 이것은 무엇인가? 의료수가. 우리나라 대법원장에 대한 임명동의안은 국회 재적위원회 과반이 출석하고 그중 빈칸이 넘는 동의를 얻어야만 통과될 수 있다. 빈칸에 들어갈 수치는 무엇인가? 이분의 일. 이것은 전기저항이 영이 되는 초전도 현상과 외부 자기장의 반자성을 띠는 마이스너 효과가 있는 물질이다. 즉, 특정 온도에서 전기저항이 사라지는 물질을 일컫는 이것은 무엇인가? 초전도체. 리야드는 어느 국가의 수도인가?
사우디아라비아. 트위터는 미국 기업이 소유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및 마이크로블로그 서비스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명칭을 변경하였다. 현재 일론 머스크가 대주주인 이것은 무엇인가? X.